Your telescope, take me on this journey home. I don't wanna wait no more. Lay me down behind the moon, tell me you'll be home real soon. I don't wanna wait.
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윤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저번 주에 여러분들한테 새로 산 아이템이라고 해가지고 어, 몇 가지 아이템들을 소개를 했잖아요. 어, 그 중에서 제가 요즘에 진짜 잘 쓰고 있는 제품들로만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요즘에는 아무래도 환절기고 날씨도 추워지다 보니까 되게 촉촉하고 투명한 그런 메이크업에 조금 더 눈길이 많이 가고 어, 빠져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게요. 스킨케어부터 같이 하는 건 진짜 너무 오랜만인 것 같은데, 이거는 요즘에 사용하고 있는 패드 중 하나인데 웰스킨 센텔라 모카솜 토너 패드. 마스크 때문이고 또 환절기다 보니까 엄청 건조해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팩을 찾게 되더라고요. 마스크팩 이런 거 진짜 싫어하는데 요즘에는 또 많은 브랜드들에서 패드팩 이렇게 간편하게 나오는 그런 팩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 샤워하고 나서 이제 머리 말릴 때 귀찮을 때 이걸로 팩하고 있기도 하고, 저는 화장 전에 스킨케어는 어느 정도 수분감이 있지만 좀 빠르게 흡수되는 그런 제품들을 메이크업 전에는 좋아하는 편이어가지고 유수분 밸런스를 진짜 잘 맞춰줘야 하는 것 같아요. 에스트라 아토베리어 하이드로 에센스. 이거는 제가 사용한 지 좀 된 제품인데 이거는 오빠랑 되게 잘 쓰고 있어요. 남편도 피부 타입이 건성인데 남자들은 좀 막 끈적거리거나 수분감이 너무 능-, 넘치는 걸 싫어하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어, 흡수도 진짜 빠르고 제형은 이런 제형이고 이렇게 액상, 액상 제형이에요. 근데 이게 발랐을 때 진짜 빠르게 흡수가 돼요. 그래서 저는 그 점이 진짜 좋고, 이게 흡수가 확실히 진짜 빨라가지고 이렇게 메이크업 전에 발라주기에 괜찮은 제품이에요. 에스트라 제품은 워낙 유명한 제품이고 또 성분 자체도 너무 순하고 좋아가지고 약간 믿고 사용하는 브랜드. 이 제품의 컨셉 메시지가 우리 피부 속 장벽 성분이랑 똑같이 구현을 해가지고 수분 영양소를 채워주는 제품의 컨셉으로 출시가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발라주면은 흡수는 진짜 빠르게 되는데 완전 수분감이 진짜 빵빵 넘치는 그런 제품이에요.
저는 메이크업 전에는 이런 제품들을 진짜 선호하거든요. 이게 사실 에센스로 나온 제품인데 저는 샤워하고 나서 얼굴이 요즘에 진짜 너무 막 찢어질 것처럼 건조하거든요. 그럴 때 그냥 바로 발라줘요. 바로 발라주고 뭐 머리 말리거나 하면은 완전 속당김이나 이런 게 없더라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막 끈적거리거나 그런 게 없어서 그런 거 진짜 예민하신 분들이 사용하셔도 너무 좋은 제품이에요. 크림은 요거 코스알엑스 시카 크림. 제가 요즘에 시카 제품이 진짜 잘 맞는데 이렇게 낮에 메이크업 전에 발라주기에는 좋은 크림인데 밤에 바르고 자기에는 제 피부에선 이게 흡수력이 너무 빨라가지고 자고 일어나면 좀 건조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밤에는 이거보다 더 강력한 아주 아주 꾸덕한 크림으로 발라주고, 요즘에 제가 진짜 잘 쓰는 베이스. 이거 제가 예전에 겟레디에서 한번 아, 완전 베이스 사고 싶었던 게 있다고 말씀드렸, 말씀을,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게 그 라인 중 하나거든요. 그래서 에스쁘아 제품이랑, 어, 샤넬을 이렇게 일 대일 비율로 섞어가지고 발라주고 있어요. 이 베이스는, 어, 진짜 수분감이 엄청 넘치는 그런 베이스거든요. 뭐 톤업이 된다던가 이런 부가적인 기, 기능은 전혀 없는 그런 제품인데 약간 그래서 수분크림을 한 번 더 바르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요즘에 화장하기 전에 정말 꼭 해주고 있는 단계예요. 요거는 스킨푸드 로열 허니 프로폴리스 에센스 쿠션. 저는 일 호 라이트 베이지 컬러를 사용을 하고요. 이게 제가 여러분 제가 프로폴리스 라인을 진짜 좋아하잖아요. 저는 뭐 프로폴리스 앰플, 뭐 크림 이런 거 진짜 좋아하는데 그게 이제 딱 쿠션으로 나왔다고 해가지고 와, 이거는 진짜 너무 궁금했던, 이거는 정제수가 아닌 프로폴리스 에센스 한 병을 그대로 넣은 쿠션이에요. 제가 요즘에 쿠션 유목민이었단 말이에요. 왜냐면 요즘에 막 너무 막 광이 나고 수분감이 너무 빵빵한 그런 제품들은 마스크 쓰면은 좀 묻고 이러잖아요. 다 지워지고 그런 건 또 싫어서 어디 이거를 잘 맞춰줄 수 있는 쿠션을 진짜 찾고 있었는데 정말 여러 개의 제품을 구매를 했었는데 하나도 찾지를 못했는데 사용을 해보고 와, 진짜 드디어 찾았다. <laughs> 이게 색상도 진짜 너무 컬러가 예쁘게 나오고 이거 이십일 호 컬러거든요.
이십일 호보다는 살짝 밝은 컬러인 것 같기는 한데 진짜 잘 뽑히고 끼임이라던가 이런 것도 별로 없었고, 그래서 최근 들어서 진짜 잘 사용하고 있는 쿠션. 거의 진짜 저 이것만 쓰는 것 같아요. 다른 쿠션은 손도 안 갈 정도로. 그리고 진짜 얇게 발리거든요? 얇게 발려가지고 저는 그 점도 너무 좋고, 저는 이렇게 완전 딱 맞는 마음에 드는 제품들을 찾을 때 기분이 진짜 좋거든요. 그래야지 이제 제가 막 주변 친구들한테도 진짜 추천해주고, 제 친구들도 저처럼 피부 타입이 다 건성이고 이래가지고 제가 추천해주는 제품들은 대부분 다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 추천해줄 때마다 엄청 뿌듯해요. 이렇게 피부 제가 기초 케어도 완전, 음, 꼼꼼하게 잘했는데 어, 이 쿠션은 마스크 묻어남도 되게 자연스럽게 나는 제품이에요. 아예 안 묻어나올 순 없어요. 아무래도 광이 나는 제품이기 때문에 아예 안 묻어나오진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광채 쿠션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스크에 묻어나는 게 정말 적은 편이에요. 적은 편이고, 일단 너무 피부 표현이 시간이 지나도 너무 예뻐요. 그게 정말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메이크업 포에버 파우더 처리를 머리카락 달라붙는 쪽에만 살짝, 왜냐면 마스크 쓰는 이쪽도 어쨌든 해줘야 돼요. 오늘이 정말 피부 표현이 너무 마음에 드는데? 눈썹 부분에도, 눈썹은 클리오 킬브로우 이거를 쓸게요. 여러분 다들 추석은 잘 지내셨나요? 저는 이번에 결혼하고 첫 명절이었잖아요. 근데, 어, 코로나도 좀 심하고 이래가지고, 어, 양가 인사만 살짝 드리고 이번 명절은 그렇게 지냈어요. 그리고 저 아직 본식, 결혼식 본식 사진을 아직도 못 골라가지고 그거를 진짜 골라야 되는데. 그리고 여러분 요즘에 그 이번에 그거 나왔잖아요. 애플워치. 제가 애플워치를 진짜 계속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정말 고민하다가 에스이를 사기로 결정을 했거든요. 근데 아직도 주문을 못하고 있어요. 이번에는 이제 그 손목 밴드를 고민하고 있어요. 솔로 루프로 할지 아니면은 그냥 원래 기존에 있던 스포츠 밴드를 할지. 제가 아, 그냥 이럴 바에는 그냥 식스를 사는 게 나을까 했는데, 제가 애플워치를 사용하는 거는 그냥 운동할 때만 사용하고 평상시에는 막 시계처럼 차고 다니진 않을 것 같거든요. 근데 식스랑 에스이의 차이가 가장 큰 게 에이오디 기능이라고 해가지고 에스이, 에스이는 에이오디 기능이 빠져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쓰고 싶은 립이 있기 때문에, 어, 요거 요거 쓰리씨이 팔레트 비치뮤즈라는 색상인데 제가 이거 영상에서 몇 번 썼을 거예요. 근데 이게 최근에 제가 터리 오빠랑 세영이를 만났는데 막 화장품 얘기하다가 어, 비치뮤즈 저한테 너무 잘 어울릴 것 같다고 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어, 나 없는 것 같은데 라고 해가지고 색상을 봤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아, 이거는 사야겠다 해가지고 바로 샀어요. 바로 샀는데 집에 와서 확인해보니까 똑같은 게 있는 거예요. 취향 한결같다면서 막 진짜 웃기지 않아요? 근데 다들, 어, 톤이 다 퍼스널 컬러가 다 다르니까 다 막 화장품을 같이 보러 가도 다 다르더라고요. 딱 자기가 보는 컬러를 진짜 신기하게도 딱 자기가, 어, 관심 있어하고 좋아하는 색상들만 딱 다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나였으면은 저거 테스트도 안 해볼 색상인데 테스트를 하는 거 보고 서로 진짜 막 취향 소나무라고. 가을 겨울에 사용해도 되게, 어, 뭔가 상큼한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제가 팔레트 사는 취미가 있어가지고 팔레트가 너무 많아서 무슨 팔레트가 있는지를 잘 모르거든요. <laughs> 어디에 뭐가 있는지. 그래서 이거 진짜 오랜만에 쓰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오랜만에 써도 이게 발색이 되게 잘 돼가지고 적당히 잘 양 조절해가면서 발라야 돼요. 이게 제가 추석 때 이렇게 메이크업을 하고 갔는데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는 겟레디로 찍어야겠다 생각을 딱 했죠. 근데 되게 은은해요. 지금 진짜 은은하게 표현되죠. 이렇게 딱 은은할 정도로만 표현을 해주고 밑에 삼각존까지 같이. 저 요새 그래서 요, 지금 오늘 하는 이 조합으로 메이크업을 계속 하고 다녔거든요. 코랄 컬러 요걸로 쌍꺼풀 라인을 살짝 지나가주면은 진짜 예뻐요. 이 컬러가 생각보다 너무 예쁘더라고요. 눈두덩이 펄은 여기 핑크색 컬러 요걸로, 이게 좀 막 핑크색이긴 한데 여기 윗부분만 살짝, 눈 밑은 요 컬러 요거. 이거는 되게 좀 하이라이터 한 것 같은 그런 펄이어가지고 앞부분에 해주면은 눈이 좀 터, 트여 보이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하고 블러셔. 블러셔는 제가 이것도 보여, 겟레디, 아, 겟레디래. 이것도 저번 주에 보여드렸던 저번 영상에서 비슷한 그런 느낌인 것 같기는 하지만 여러분 티가 잘 날까요? 근데 오늘은 요거 레어슬립을 바를게요. 원래 아까 테스트할 때는, 어, 이거 텐더룸을 바르려고 했는데 지금 이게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게 그대로 얼굴에다 올리면은 화장이 밀, 밀리거든요. 그래서 좀 티가 날 듯 말 듯?
이렇게만 발라도 요즘에 아주 마음에 들어요. 이게 워낙 광채를 주는 제품이기도 한데 거기에 컬러감이 살짝 있는 제품이고, 이거는 진짜 쿨한 느낌이 나거든요. 근데 웜 쿨 그렇게 가리지 않을 만한 그런 컬러이고, 이게 발색 자체가 되게 강렬하게 나는 그런 제품이 아니에요. 아, 광이 장난 아닌데? 이 정도로 납니다. 그래서 요즘에 이렇게 블러셔 해주는 거에 진짜 빠졌어요. 제가 샤넬 거 진짜 겨울에 잘 썼잖아요. 근데 이거를 발견하고 나서 샤넬이랑 비교를 살짝 해봤는데 저는 다른 점을 막 그렇게 크게 못 느끼겠어요. 샤넬에도 이렇게 색상이 들어간 제품을 판매는 하는데 그냥 이거 써도 될 것 같아요. 이거 정말 잘 나온 것 같아요, 컬러도. 어, 이제 마지막으로 쉐딩. 쉐딩하기 전에 나 그걸 안 했네? 아이라인이랑 그걸 안 했구나. 뭔가 이상하다 했어. 그걸 까먹다니. 요 뒤에 자꾸 떨어지는 요 그림 있잖아요. 요 사진은 동생 친구가 어, 하와이에서 사진 작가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직접 찍은 사진이라고 해요. 근데 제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저거 달라고 해서 저기다 붙여놨는데 저희 집 벽지랑 저 테이프가 너무 잘 떨어지는 재질이어가지고 좀 고정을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사진은 너무 마음에 드는데 여러분 제가 마스카라를 안 했잖아요. 아이라인이랑 이걸 빨리 이거 찝어줄게요. 아이라인은 요 에스쁘아 제품으로 요거랑 요거를 섞어가지고 어, 꼬리 쪽에 라인을 살짝만 이걸로. 제가 원래 눈 꼬리 막 빼는 거 그렇게 안 좋아하는데 요즘에는 빼는 거 좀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살짝씩 빼주고 있어요. 마스카라도 에스쁘아 하고 꼬리는 약간 뺀 듯 만 듯하게 자연스럽게 해주고 이렇게 하고 립! 이것도 제가 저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요 두 가지인데 컬러인데 이거 누가 봐도 제 거 아니에요? <laughs> 근데 이게 진짜 발림성이 진짜 특이해요. 어, 이건 바를 때마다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진짜 잘 산 것 같아요. 저의 인생 립이 아르마니 삼백 번이었잖아요. 근데 이 컬러 바르면 진짜 얼굴에 형광등을 싹 켜주는 듯한 그런 컬러거든요. 제 얼굴에서는. 그래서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색상은 정말 잘 산 것 같아요.
돈이 전혀 아깝지 않은 그런 색상이에요. 십팔 번 프리즈 컬러인데 이거는 되게 쿨한 립밤 핑크 색상 컬러거든요. 근데 원래는 제가 이거를 안쪽에다가 이렇게 살짝 바르는데, 왜냐면 이게, 이게 상대적으로 조금 세미매트한 마무리여가지고 입술이 조금 건조한 날에는, 날에는 이것만 바르기에 좀 너무 매트하다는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이거 섞어 발랐는데 오늘은 그런 느낌이 안 나고, 그리고 생각보다 여러분 이게, 이게 지속력이랑 착색이 진짜 좋아요. 진짜 착색 일도 없어 보이잖아요. 근데 착색이, 어, 생각보다 진짜 괜찮고 잘 안 지워져요. 그래서 이거 입술에 딱 바르면은 되게 이렇게 촥 흡수되면서 자석처럼, 자석처럼 딱 잘 붙어있는 립이에요. 저는 이 케이스가 여기가 유리여가지고, 보통 이게 유리로 나오나? 보통 플라스틱으로 많이 나오지 않나요? 이거 유리더라고요. 그래서 그 점이 좀 되게 고급스럽다. 이거는 플라스틱 같거든요? 이건 플라스틱 같은데? 유리인가? 아무튼 그래서 이게 요즘에 제가 진짜 잘하고 다니는 메이크업 중 하나예요. 어, 뭐 많은 제품들을 테스트를 해보겠지만 지금은 이 조합이 아주 저한테 베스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랑, 어, 톤이 좀 비슷하거나 이런 색감 좋아하시는 분들이, 어, 사용해보시면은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어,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